홀 쪽에 지금 네 분이 모여 계시고 스나 선수까지 오면서 A 진입 갈 것 같거든요.
A를 뜁니다.
부부젤라가 잘하는 거 A 뚫는 거 바로 갈 것 같죠?
정은지, 정은지 캐릭터 다섯 명이 지금 저희 바로 뛰었습니다. 잘 뛰었어요. 이거 어, 투피 선수 좀 늦었어요.
그렇습니다.
혼자서 맞기에는 부족하죠.
와, 이 선수!
이거 들어가야죠.
이러 이거 오르는 아, 와, 난리 납니다.
그렇죠. 아, 쇼시 오킬 됐고 머리까지 정리.
하지만 중통 백 한번.
아, 이거 메이트 선수 백업이 너무, 이건 아니지 않나요?
아, 이러면 A가 먹히죠.
좋습니다. 오, 샷발 뭐죠, 부부젤라?
아, 이러면
아이스크림 녹이듯이 녹여버리는데요?
오늘 지금 샷발 브리핑이 되고 시간이 지난 후에 나갔어도 됐는데 너무 급하게 나간 감이 없잖아 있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어, 지금 스나이퍼를 일단 제압을 했어요.
아, 네.
어, 정면 효란 스나이퍼. 그렇죠.
어, 지금 살짝 화난 모습이죠.
보여줬습니다.
네. 어, 바로 지금 B 쪽으로 진입을 할 것 같은 부부젤라 바닥에.
어, 비, 비나 들어왔어요. 이, 어, 확실히 플레이는 좋습니다.
어, 지금 들어가지만 아무래도 어렵죠.
근데 지금 이, 어, 유리한 거는 부부젤라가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지금 바닥 선수가 피일이 됐는데 이거는 폭은 이제 피일이 안 뜨기 때문에 아마 피일이 된 건 모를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어, 포까지 하나 더 빠졌고요.
피 선수가 지금 A를 가는 폭이 좀 다 빠진 것 같아요.
일 라운드 여파로 이제 투피 선수가 어, A에서 이제 있을 수밖에 없는 게 굉장히 일 분은 어, 좀 뛰었어요.
어, 피엘 선수 뛰었습니다.
하지만 패스를 모르죠. 어, 어?
아, 이거 한 대 쳐주면서 딜레이 지금 딱 먹으면서 끝나고 있고요.
숏 다 나왔습니다. 지금 숏 다 나왔어요.
아, 이거 지금 모르는 것 같아요. B 선수들 진입된 걸 몰라요. 지금 바로 까만 화면이었기 때문에 중통 낚시가 먹혔거든요.
어, 동자 선수, 동자 선수가
지금 블라디 선수 중통 낚시 몰라요.
아, 중통까지 정리가 됐어요. 마티나 선수 혼자 남아있는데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습니다, 선수.
그렇습니다.
아, 이게 바로 죽은 다음에 바로 까만 화면이 가기 때문에 선수들이 진입이 어, 바로바로 하는 지금 부부젤라 아주 그냥 밀어붙이고 있어요. 탈 바로 갑니다. 탈까지는 아닌 것 같고 A 혼자 흔들고 B인 것 같아요.
어,
어, 지금 A 반샷 맞았고요.
어, B에서
아, 하지만 B?
B에서 버텼습니다. 플레이.
아, 지금 버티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샷발은 기가 막힙니다.
블라디 선수. 아, 하지만 잘 버텨냈고요. 이러면 아직 이 대 삼. 하지만 티나 선수가 살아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아, 기가 막힙니다. B가 지금 기가 막히게 막히고 있어요.
지금 이제 돈고등어 돈자 선수가 이제 남아있는데, 어, 하지만 피가 한 이십, 삼십 정도 단 상태입니다.
그렇죠. 이게 맞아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 폭탄을 맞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서. 근데 지금 이 선수가 B clear 안 나가고 있는 거 보니 B 코스나가 브리핑이 됐긴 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과연 지금 안전하게 보고 있는 필로소퍼 무리를 하고 있지는 않죠.
이게 만약에 어 스나한테 들이, 들이, 들이댔다가 B에서 잘리게 된다면 이 대 일 상황이면 스나한테 이제 세이브할 수 있는 확률 자체가 굉장히 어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B에서 굳이 물, 무리를 안 하고 정면을 일단 스나이퍼 사, 어, 점
어, 그렇죠. 어, 이거는 짬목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홀에서 사운드 셌고요. 쇼전지! 아, 이거는
아, 탑스나의, 아, 이거는 선수 과연 상황을 보면 지금 이 층 클리어 나오는 거 대기에 A를 먼저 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일단 나오는 걸 째고 있는 부부젤라입니다.
그렇습니다. 시간을 강약 조절을 굉장히 지금 효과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러면 피 말릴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어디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어, 지금 A 갈 것 같죠? 설치킹 하면서 들어가는 모습 보여줍니다. 어, 지금 컨디까지 없는 거 확인했어요. 녹지 아니면 삼 밀리미터죠?
브레이킹 걸겠죠?
갑니다.
삼 밀리미터 돌이죠.
삼 밀리미터 노리는 것 같은데 바로 앞 와, 그렇죠.
아, 하지만 바로 앞에 녹디였습니다.
이거는 막아내기 힘들죠. B가 진입이 됐는데 아, 단단합니다, 필로소퍼.
그렇습니다. 하는 게 그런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필로소퍼 선수분들도 굉장히 샷이 밀리지는 않아요. 근데 어, 팀 플레이가 지금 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어, B에서
어, 지금 B폭을 빠르게 뺐고 B 진입을 할 것 같아요. 부부젤라 B 들어갑니다.
어, 일 점 오 격포 B포.
어, 이거 폭탄! 어, 터지죠? 어, 지금 일기가 잘리는데 성공을 했고, 어, 지금 원포스 기가 막혀요.
어, 지금 삐꾸스나까지 이 층까지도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층에서 아,
지금, 아, 기가 막힙니다. 이러면 설치 들어가죠. 설치 들어가나요? 이 층 들어갑니다. 어, 지금 개스들 두 명이 있는데, B가 지금 어디 포지를 어, 좋아요.
어, 폭 맞나요? 어, 일단 폭에 스나이퍼 날라갔어요. 이러면 일 점 오 기 동자, 동자 선수 일 점 오 기, 일 점 오 기 봤어요?
설치 갔거든요?
이것만 잘라낸다면?
갔나요? 갔나요? 아니, 와, 동장 선수 오늘 지금 샷발이 미쳤어요.
오, 아, 이거를 애들을 까나요?
일단 상대방 호란 스나이퍼거든요.
호란 스나이퍼.
잘라내려고 지금 꼼꼼하게 보고 있습니다. 아, 지금 알아요?
아, 동자 선수.
아, 너무 잘해요. 오늘 지금 샷발이 미쳤어요. 오늘 지금 최고예요, 최고. 그렇죠. 일단은 어디 포즈를 지르던 나머지 뒷선수들이 알아서 어디를 째는지 다 척척 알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오히려 필로소퍼가 허점이 없. 어, 이 층 셋 지금 바닥에 들어갑니다.
어, 이 층 질릅니다. 빨라요. 어, 삼거리벽 좋아요.
어, 하지만 지금 잘라내는데 성공했고요.
아, 이거를 또 이 층이 뚫렸습니다. 어, 하지만 정리.
어, 하지만 순식간에.
어, 돈자 선수가 삐고 원컷 스나를 굉장히 잘 하고 있어요, 지금.
어, 지금 근데 삐포?
삐포까지 전난 탔어요.
아, 전난 바로 터치?
전난 탔죠. 전난 탔죠.
가려는 모습. 바로 홀에 네 명 모였고요. 스나 죽이겠다는 거거든요. 일, 이, 삼! 하지만 효랑.
아, 잘 빠졌어요, 효란.
어, 지금 잘 자르고 뺐죠?
A까지 띄워주는 거는 너무 이제 빨리는 듯한 느낌이었고, 지금은 한번 템포 조절을 하면서 B를 살짝 클리어를 시켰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전난에서 B롱 클리어가 됐거든요.
정면에 많이 보여서 어, 일, 이, 삼, 사, 오 약간 이런 브리핑이 지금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지금 아다리로 한 번씩 보고 있는데 선수가
그래서 블라이 선수가 계속 B롱 클리어를 시켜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봤어요?
아, 봤어요.
봤어요. 눈 마주쳤습니다. 어, 이 층도 브리핑 됐고요. 어, 지금 A를 자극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B쪽에서
어, B가 잘렸고요.
아, B에서
어, 효란 선수가 지금 머리만 보고 있고 정면이 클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스나 선수가 지금 과연?
머리 브레이킹! 머리 브레이킹! 머리 브레이킹!
과연?
와, 이걸 브레이킹을!
아, 사고! 어, 스나도 빼고! 하지만 굉장히 빠르게 왔기 때문에 일단 것 같아요.
어, 조피 선수의
블루는 이제 안전하게 후방 쪽에서 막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고, 뭐 전방에 지금 일기 낚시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어, 블로리 선수가 지금 흔들고 있는데, 아, 이러면, 아, 그래도 폭탄이, 이거 폭탄 다 빠졌거든요.
어, 이거는 어, 한 명을 데리고 갔어요? 러, 러브샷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A를 굉장히 뛰었는데 이건 좋습니다, 오더.
맞습니다. 굉장히 잘, 어, 하지만 폭탄!
어, 하지만
스나 선수! 어, 지금 B도 A도 지금 동시에 흔들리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아, 지금 턴비였었는데 어, 이 층까지? 아, 아다리죠, 이거는.
네.
B에서 브리핑이 됐고 설치 들어갑니다.
어, 그렇지만 두 선수, 아니, 세 선수 다 피가 백이거든요. 이거 스나 선수가 살았기 때문에.
두 명입니다. 아, 세 명. 아, 에이트 선수, 아!
아!
근데 지금 이게 보면 저희였으면 방금 일 분에서 한 열 발 이상 쏴야지 이제 주 삼 세트 가면은 아직 모르거든요.
어, 빗자를 가려는 것 같은데!
어, 전, 전진? 어!
아, 효란 선수를 너무 만만하게 본 걸까요, 이거? 너무 프리했어요, 방금.
그렇습니다. 아무리 이제 라이플이 샷이 좋다 그래도 스나의 대기점을 잡기가 힘든 거거든요.
그렇죠.
아, 만약에 상대 스나가 하옥준 스나였으면은 아, 뭔 약간 이러면서 죽었을 수도 있는데.
아, 뭔, 이걸 나, 이걸 왜 나? 약간 이런 말이 나올 수도 있죠.
그렇죠. 하지만 상대는 효란 스나이퍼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A 혼자 뛰고 나머지 B를 뛰려는 생각인 것 같아요.
지금 녹디 대놓고 보겠죠?
그렇죠.
어, 반응 진짜 빠릅니다.
아! 따낼 수 없습니다. 세팅이 들어갔고요. 이것도 아, 지금 B 케미가 기가 막힙니다.
어, 버,
매드 선수 혼자 살 수 있는 게 없어요.
이게 단 두 명이서 보고는 있지만, 어, 버텨주는 플레이, 그 다음에 폭대기 완벽합니다.
아, 그리고 따였으면 완전 큰일 날 뻔했는데 다행히도 따이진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직 지금 라운드가 뭐 삼 라운드, 사 라운드 때였으면은 저런 거는 할 수가 없지만 그래도 나름 일 대 일 상황이기 때문에 선수들은 한 방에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어, 본인이 꿀필 꽂히는 대로 어, 해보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어, 지금 정면.
그러면 투피 선수 뛰었습니다. 어, 이거
아, 숏이랑 스나랑 같이 날아갔어요. 이러면 B 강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이거 B 진입 봐야 되는데 지금 모이지도 못했어요.
그렇습니다. 네 명이서도 못 뚫었던 B를 세 명이서, 아, 쉽지가 않습니다.
아, 이게 좀 보통 클전 같으면 클리어도 나오고 해서 좀 잘라먹는 식이 될 텐데, 아, 스나 선수 따는데 성공을 했고 이런 B 내신 거 분명하거든요, 이거.
아,
아, 폭탄이 떨어집니다. 이렇게 이러면 나오죠. 숫자가 유리하기 때문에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이거 B를 가는 건 솔직히 자살행위입니다. A를 성공을 시킴으로써 A를 봐야 된다라는 약간, 어, 그런 거를 좀, 어, 삐꾸포, 하, 타이밍이 또 하필 이 층 셋이거든요, 지금.
어, 하지만 큰 피해는 없었고요.
이거 이 층 자살행위거든요?
스나 선수가 폭탄 들었어요.
이 층 백창입니다.
아, 백창의 앵글인데! 백창 앵글인데! 어, 하지만 한창! 어, 하지만 한창 잘랐는데 성공했고요. 바닥길. 어, 스나 선수가 앵글에서 지금 할 수 있는 게, 아, 피해이긴, 어, 이 대 일, 그래도 이 대 일이에요.
오.
스나 선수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거 아직 모릅니다.
그렇습니다.
빠르게 삐입구로 나간 효란 선수. 어, 지금 보면 권총 들고 같이 다니고 있어요. 부부젤라 굉장히 영리합니다. 어, 앵글 바로 앞에?
아, 삼 라운드까지 라운드를 막아내는 성공한 부부젤라입니다.
아. 어, 아, 지금 B 진입 절단시키려고 전록을 보고 있는 부부젤라입니다.
어, 다시 한번 더 B넷 보고 있어요, 지금.
아, 이번에는 A를 선택한 필로소퍼인 것 같죠?
스나, 스나이퍼를 굉장히 믿고 있습니다.
지금 스나이퍼가 A를 뚫린 적은 없기 때문에 계속 A를 선택하는 것 같아요.
어, 컨디 실각?
백 샷. 어, 이건 굉장히 영리했죠. 스나가 안 따이기 위해서 좀 느리게 출발했습니다.
아, 이게,
어, 이거 쇼폭을 까고, 아, 굉장한 타이밍.
아, 진짜 타이밍이랑 다 예술입니다. 오늘은 부부젤라 하고 싶은 대로 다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 타이밍이, 어, 이거 정말 됐나 싶을 정도로 너무 완벽한 타이밍이었어요.
어,
그래도 한참 쉬고 나갔거든요.
아, 효란.
하지만 요란. 이러면 A 쪽으로 몰리죠. 아, 선수들 샷발이 너무 날카롭습니다.
필로소퍼의 선택은 A예요. 정말 뛰었습니다.
어, 이거 터피 선수가 슛을 얼만큼 해주냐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아, 창쇼!
아, 하지만 이번 또 창쇼. 이나웃 들어가도 지금은 막
너무 말렸어요. 아, 앵글 낙하 이기. 아, A리그에서 혼자
갑니다. 아, 효란스나 혼자 남았어요.
아, 번개 내려오는데 차, 어, 그래도 너무 잡아냈는데 성공했고요.
아.
시간은 사십 초, 사 대 일. 아, 이거 나오는 거 잘라내야 되거든요. 그란스나. 아, 반샷이에요, 이 와중에.
아, 이럴 때 또 반, 이럴 때 반샷. 애답인데도 반샷.
아, 애답인데 반샷. 이거 옵니다.
아, 이렇게, 어.
아.